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이천이십이 년도 토끼띠의 일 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토끼띠 분들 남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본인의 잘못된 실수가 큰 화를 부르게 되지만 주위 사람들의 도움으로 마무리는 되겠습니다. 여러 사람들의 노고를 잊지 마셔야 되겠습니다. 연인관계에서도 이별을 원하지 않는다면 오랜 만남으로 권태기가 오지 않도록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어떤 운세일지 알아볼까요? 토끼띠 분들 이 해에는 운이 좋으시나 많은 노력과 움직임이 요구되는 해가 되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열심히 노력하시면 점점 더 운이 들어오게 되니 기대하셔도 무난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노력하시어 본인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여 성장해 나가셔야 운이 들어오겠습니다. 이 해에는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운이 좌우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직장에서도 항상 겸손하게 본인 일에만 충실히 어, 하시면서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힘을 쏟아야 되겠습니다. 남의 일 등에는 간섭하지 마시고 본인 일에만 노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해에는 본인이 꾸준히 오랫동안 계획한 일들을 추진하셔도 무난하겠으나 새로운 일 하시면 손해보시는 분도 있으시니 나이별 운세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친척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불화도 예상됩니다. 그리고 이 해에는 주색에 빠지시면 운이 들어오다가도 나가게 되니 항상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노력하시고 많이 움직임으로써 운이 들어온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험 또는 자격증 등에는 노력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노력하시고 너무 큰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금전적인 면에서도 크게 욕심만 부리지 않는다면 무난하게 어, 살아가게 되겠으며 크게 힘든 일은 없겠습니다.
다만 남의 달콤한 유혹에 넘어가서 큰 지출을 하시지만 않는다면 또한 크게 돈이 들어오는 해가 아니므로 지출 관리만 잘 하시게 된다면 안정된 생활을 하시겠습니다. 이 해에는 사람들과 돈거래 등은 하지 마시고 그렇다고 상대방을 기분 상하게는 하시지 마시고 대인관계에도 신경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주위에서 투자 등으로 돈에 대해 유혹이 많겠으나 너무 욕심을 부리시면 본인이 힘들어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서류 등이 오가는 일도 꼼꼼히 잘 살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힘들다고 또는 마음이 안 맞는다고 다니시던 직장을 그만두시면 나중에 후회하게 되겠습니다. 승진의 기회가 이 해에는 오겠으니 좀 더 어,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구설과 관재수가 올 수 있으니 항상 언행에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사람에게 배신당할 일도 생길 수가 있으니 그것 또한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연인이신 분들 진심으로 상대방을 배려하고 안정감을 주도록 노력하시면 좋은 만남 이어나가겠습니다. 지나친 집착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부부이신 분들 무난하게 보내시겠으나 갈등이 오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싱글이신 분들도 좋은 인연 만나시게 되겠습니다. 건강운은 좋지가 않겠습니다. 운이 좋으신 분도 건강이 좋지 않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지요. 건강 잘 챙기시고 작은 질병 등에도 꼭 주의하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일이 바빠지면서 스트레스가 오게 되니 항상 운동과 식습관으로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문제 등은 윗사람과 의논은 하지만 참고적으로 듣고 판단은 본인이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 해에는 남의 집에 간다던가 또는 어떤 모임에 가서 생각지 못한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으니 항상 그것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가족 또는 친구와도 이 해에는 어, 동업은 무조건 많이 주의하셔야 되며 가능하면 어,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적 손해가 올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 초에는 운이 서서히 들어오면서 귀인의 도움도 있고 하시는 일 등에서 승승장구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좋은 운이 들어올 때 확실한 목표를 세워 노력하시고 도전해 보시면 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또한 무언가 확실하지 않는 일이라면 진행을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큰 이득은 없을 것 같습니다. 본인이 남의 일에 어, 간섭을 하게 되다가 오해 또는 시비가 있을 수 있고 또한 부딪힘이 있을 수가 있으니 참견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모든 일에서 신중히 해 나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새롭게 벌리는 일은 어, 힘들 수 있으니 신중하게 어, 하시길 바랍니다. 하반기에 가서 운이 서서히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투자 등도 어, 많이 주의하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이십사 세 분들이십니다. 이 해에는 남의 일에 끼어드는 것은 구설 또는 시비가 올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모임이나 친구 집에 놀러 가셔도 생각지 못한 일이 벌어져서 본인이 곤란해질 수가 있으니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언행을 주의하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그 말 한마디로 본인이 구설이 생기며 힘들어할 수가 있겠습니다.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노력하셔야 되겠습니다. 가능한 많이 모이는 곳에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본인이 싫어도 타인에 의해서 이리저리 다니게 되는데 아무 이득도 없이 바빠질 수가 있겠습니다. 본인이 싫다고 생각이 되면 생각대로 행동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구설 또는 망신수가 있으니 항상 주의가 필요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많이 신경 쓰시고 부딪힘이 없도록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 사고 등의 위험도 많을 수가 있으니 이 해에는 운이 많이 좋지가 않아 금전적 손실도 클 수가 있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많이 움직이지 마시고 본인의 일에만 충실히 해 나가시면 무난하게 보낼 수가 있겠습니다.
건강운도 좋은 편이 아니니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이성 또는 부모님과의 다툼도 잦아질 수가 있습니다. 싱글이신 분들 주위에서 연인을 만날 기회가 올 수가 있겠습니다. 연인과의 관계에서도 다툼이 잦아질 수가 있으니 많은 대화와 배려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육 세 분들이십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금전운이 무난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시면 크게 성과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운이 좋을 때는 부지런히 노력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해에는 하시는 일 등에서 승승장구하시고 일 년이 모두 즐거울 수가 있겠네요. 귀인의 도움도 있어서 즐거운 한 해가 되시겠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도 무난하겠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주변에서 인정도 받으면서 승진의 운도 들어오겠습니다. 귀인이 본인을 도우니 취업 준비하셔도 원하는 곳에 좋은 소식도 오겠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 잘 진행되어 가겠습니다. 좋은 일이 있으면 또한 좋지 않은 일도 생길 수가 있으니 항상 언행에 주의하시고 어, 이 해에는 본인 생각대로 움직이는 것이 후회나 구설이 없겠습니다. 운이 길과 흉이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대인관계에 신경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금전운이 좋은 편이나 지출이 많아지게 되니 크게 재물이 들어와도 느끼지를 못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출을 줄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싱글이신 분들 좋은 기회도 오니 배우자를 찾는데 신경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싱글이신 분들은 좋은 기회가 오니, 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사십팔 세 분들이십니다. 취업을 못하셨던 분들 취업이 될 수도 있겠고 준비를 많이 하신 후에 도전해 보시면, 어, 좋은 결과 있겠습니다. 이 해에는 귀인의 도움도 있어서 취업을 못하셨던 분들 취업이 될 수도 있겠고, 어, 또한 준비를 많이 하시면, 어, 좋은 결과가 오겠습니다. 이 해에는 귀인의 도움도 있어 하시는 사업이나 장사에서도 막힘이 없이 순조롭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무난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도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잘 보내게 되겠습니다. 문서나 계약 등이 일이 생길 수가 있겠으며 그로 인해서 재물이 들어오겠습니다.
투자 등도 이 해에는 천천히 꼼꼼히 하시면 이득이 있겠습니다. 직장에서도 승진의 기회도 있고 명예도 얻겠습니다. 이 해에는 남의 일에 참견하다가 본인이 망신수가 올 수가 있으니 가능하면 남의 일에 참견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달에는 작게 노력해도 크게 이득이 오겠습니다. 이렇게 운이 들어올 때 부지런히 노력하셔서 재물을 쌓으셔야 되겠습니다. 평소에 바쁘시더라도 휴식을 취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육십 세 분들이십니다. 어떤 일 등에서 하실 때 한 번 더 꼼꼼히 생각하신 후에 신중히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투자나 주식 등도 이달은 조금 위험하겠습니다. 이 해에는 본인이 노력하시면 운이 서서히 오겠지만 대충 일을 해 나가시면 절대 운은 오지가 않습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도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 계시겠습니다. 그러나 하던 일을 포기하고 새로운 일을 추진하시는 것은 더 힘들 수가 있으니 가능하면 현재 하시는 일에서 충실히 해 나가시는 거, 어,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동료들과 부딪힘이 많아 스트레스가 많이 올 수 있겠습니다. 내 일도 힘이 드니 대인관계까지 신경을 못 쓰다 보니 사람들과 조금 좋지 않은 관계로 이어질 수가 있으니 이거 항상 주의하시고 대인관계에도 신경을 많이 쓰시길 바랍니다. 이 해에는 여러 가지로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경쟁자와 싸워도 본인이 힘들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본인 사주에 따라 다를 수가 있겠지만 대체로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좋다고는 볼 수가 없겠습니다. 금전운이 좋은 편이 아니니 지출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겠습니다. 상반기 출발은 좋으나 점점 운세가 약해지게 되겠습니다. 그러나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가시면 이분들 말년운이 좋으신 분이 많으셔서 서서히 운이 들어오겠습니다. 운의 기복이 좀 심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매달 운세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손재수도 있고 명예를 실추할 수도 있고 또한 어떠한 계약 등에서도 손해가 오기도 하니 가능하면 이 해에는 많은 일 등을 벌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식으로 인해서는 좋은 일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건강운이 좋지 않으니 관리 잘 하시길 바라며 사람들과 돈거래 등은 가능하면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칠십이 세 분들이십니다. 하시는 일 등에서 순조롭게 진행되어 가며 본인은 자신감도 생기겠습니다. 의욕도 넘치는 해가 되겠습니다. 금전운이 너무 좋아 도전 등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투자운도 있습니다. 이동 변동에도 좋겠으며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번창하시겠습니다. 이 해에는 건강만 주의하신다면 모든 일들이 어, 잘 되어가고 경쟁자가 생겨도 걱정하시지 않아도 모든 것들이 본인 뜻대로 잘 되어가겠습니다. 그러나 자식과의 다툼이 예상되니 이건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운이 좋지가 않겠습니다. 과로가 많이 쌓이게 되면서 힘들 수가 있으니 항상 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